야, 불광천에 이렇게 꽃들이 아주 이쁘게 피어 있습니다. 예, 꽃들이 아주 이쁘게 이렇게 피어 있습니다. 이제 장미 좀 촬영하고, 내 자전거가 있고, 예, 전부 다 꽃을 보는 여유를 가져야지. 예? 장미, 야, 장미 이쁘잖아. 와, 장미 엄청나게, 예, 이쁩니다. 예, 불광천의 장미꽃들. 장미 이 꽃 색깔이 이뻐가지고 가다가 자전거 세워놓고 저렇게 지금 장미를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. 와, 이 색깔 이쁘네. 오늘 장어 나오겠는데. 오늘 장어 나오겠어. 아, 이렇게 장어 낚시를 하다 보니까는 오늘 월식을 다 구경하네. 월식.
끝내주네.
아, 이 월식입니다. 오늘이 달이 반쪽이 됐어요.
날씨가 나오면 뭐냐, 날씨가 하다가 보니까 저런 날도 있네.
달이 반쪽이. 예, 달이 반쪽이 됐어요. 예. 사장님 어떻게 월식을 하시네.
오늘 째까놨을 때 배웠거든.
자, 예, 월식이 오늘 월식.
보여? 보여? 찍어지요?
예, 예, 찍어줘요. 지금 녹화하고 있어 지금.
반달로?
아니, 반달을 확실하게는 안 찍어지는데.
반달 확실히 안 나오네.
예, 예, 예. 요 정도 찍자.
아따, 요.
야, 정말 입질 없네. 물도 말이야 크게 흔들어주고 이제 물이 안정이 돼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낚시를 할 만한데, 이거 뭐 입질이 있어줘야지. 입질이. 1시까지 기다려봤다가 입질이 없으면 걷어가자. 정말 힘들다, 장어 잡기. 장어 예?
추워, 추워. 추워.
예. 1시에 걷어갑시다.
예?
1시에 걷어요.
한시에?
예, 입질이 없는데 뭐.
아니, 이제 다 가까워져갖고.
그러니까 이제 아직 시간 많이 남았어요. 한 40분
그래갖고,
한 40분 남았어요.
한 시간 갖고 너무 아까운데.
그러니까 이제 한 40분 더 한번 기다려 보고, 예? 한 40분 더 기다려 보고.
한 시간까지 해야 돼.
그래요, 하여튼 간에.
아니, 한 시간은 밥은 갈아주지, 뭐지, 아니. 한 시간 있다가 가야지, 안 갈아봐야지.
알았어요. 1시 반에, 1시 반에 걷읍시다.
예, 1시 반 되면 합시다.
예, 1시 반까지 한번 기다려봐.
예.
늦어, 그러니까.
안정이 돼야 안 돼, 안정이 안 돼야 돼.
아, 징그럽게 안 되네, 오늘 낚시. 한번 쫙 한번 빨아봐라, 좀. 한 600짜리, 한 700짜리가 와가지고.